오늘은 어디 갈까요?
오늘 제 드레스 보러 간 날입니다.
후딱후딱 가보겠습니다. 날이 너무 덥다. 건너자, 건너자.
이제 거의 다 도착했어요. 1시간 걸쳐서 왔어요.
첫 번째 샵 가고 있어요.
이제 뜨거워진다.
지옥이야.
더워.
4층이에요. 안녕하세요. 우리 그때 봤던 화보인 것 같아. 그치? 이런 것도 이쁘다. 지금 이제 상담 받기 전에 찍고 있어요.
저번에는 나를 위한 날이었다면 오늘은 제이를 위한 날이라고.
맞아요.
과연 어떻게 변할지. 내가 봤는데 여기서 리액션을 잘못하면은 평생 그거라 그랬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할까요?
그냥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메이크업 혼자 하고 왔어요.
한번
그러니까 그래도 잘하셨네요, 신부님.
안 무너지게 하려고 엄청.
여기서 리액션을 잘해야 된다 그러던데.
네, 그럼요. 되게 중요해요.
저는 이렇게 같이 봤는데 사진을.
오픈합니다.
야,
너무 예쁘죠? 근데 진짜 신부님 드레스를 입으니까 살이 빠진 게 확실히 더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오, 예쁘네.
네.
아, 어깨부터 이렇게 오는 거구나. 생각보다 근데 많이 부각이 안 되는데?
네.
오.
괜찮다. 예쁘다.
아, 너무 예뻐요, 지금.
요 베일은 이중으로 돼 있는 거예요?
네. 원베일보다 이중 베일이 더 예뻐요.
맞아.
아, 사진으로 보는 거랑 다르다. 이게 디테일이 커도 괜찮네.
그리고 지금 이 색감이 일반적인 그냥 백 아이보리 톤이 아니라 살짝 피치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신부님 피부 톤에도 되게 잘 맞아요.
이게 너무 또 이게 완전 V가 아니고 약간 라운드 느낌?
약간 하트.
이쁘네 이거.
좀 일단 편하잖아.
편해요, 이거.
예.
아, 그래? 안 불편해?
불편하면 안 돼요.
야, 엄청 화려하다 이거는. 근데 아까 그거랑 되게 비슷하다. 비슷한데 더 반짝반짝거리네.
근데 걔보다 훨씬 더 화려해요. 이거는 위아래가 똑같아요. 이게 비즈가 이거는 다 비즈예요, 밑에가.
그러네. 나뭇잎 같은 게 이렇게 있네.
네네네. 나뭇잎처럼 문양을 만든 거예요.
그렇구나. 아, 여기 이렇게 여기도 나뭇잎 같은 게 쭉 내려가는구나.
예, 예, 예. 똑같고, 이거는. 네. 그래서 많이 화려하죠. 그래서 무거워요, 이게.
엄청 반짝거리네. 제이밖에 안 보이겠다 이거는. 독보적이네.
그날은 신부가 독보적이야죠.
그죠? 욕심이 좀 있어서. <laughs>
아, 신랑은 거의 안 봐요. 거의 안 봐요.
약간 근데 깃털 같다 이거.
여기.
나뭇잎인데 약간 깃털 느낌이 나.
거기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저 1번이요.
나도 1번.
나도 1번이 더 나은데.
그리고 약간 드레스에 압도되는 느낌? 그래가지고,
오픈합니다.
오.
야, 이게
얘는 약간 꽃잎 모티브다.
근데 얼굴이 작아서 저렇게 노출이 작아도 예뻐요.
네. 점점 화려해지는 느낌인데,
거기
그리고 신부님은 이목구비가 또렷해가지고 화려함도 잘 살아요.
예, 맞아요.
두 번째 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것도 꽃이구나.
네. 우리 신부님이 좀 애띠잖아요.
예.
그러니까 플라워 모티브가 되게 귀엽게 느껴지죠.
귀엽다 저거.
아, 2번보단 이게 더 나으세요?
네, 2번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게 3번이거든요, 지금.
왜냐면 그 뒷라인이 이렇게 아까 전에는 약간 좀 답답해 보였거든요.
네. 아,
근데 요거는 오히려 차라리 더 트여 있어가지고 더 날씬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살 더 많이 안 빼도 되겠다. 좀만 더 빼.
너무 예뻐요.
그러네. 이게 더 낫다. 이게 어깨 까는 게 더 낫네. 그리고 더 세련된 느낌인데? 더 날씬해 보여요. 약간 이 부분이. 이거 이쁘네. 오프숄더. 등도, 예, 등도 좋아요.
등도 예쁘고요.
안 답답해 보여서 좋아. 4번, 1번, 4번이 괜찮은 것 같아, 나는.
3번도 괜찮아요.
근데 우아한 거는 4번이 더 우아한 것 같고, 1번은 제일 먼저 봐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한눈에 들어오는 느낌? 요거는 되게
괜찮다.
조금
아, 예쁘다.
덜 반짝거리는 느낌은 있네요.
아, 이게 왜냐면 스팽글 망이 하나 더 씌워져서 그래요.
그냥 직접적으로 이거 반짝거려 이거는 아니고 은은하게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좀 은은하게 반짝이니까 좀 그렇게 화려한 거 사실 입기가 진짜 어려운데.
근데 나는 이것도 좋다.
이것도 예쁘네.
약간 여기가 천사 그 날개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맞아요. 약간 디테일 때문에.
신랑님은 네 벌 중에 어떤 게 제일 예뻐요?
저는 4번이 제일 좋고, 만약에 4번 제외한 다음에 1번, 1번, 4번이 좋아요.
어, 하나 더 보장을.
2번, 3번은, 그러니까 2번은 제 스타일이 아니고 4번, 1번, 3번, 2번 이 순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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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부가 참 얼굴이 예뻐요.
그죠? 귀여워.
얼굴로 승부해야 돼.
동글동글하게 생겼잖아. 근데 4번이 약간 더 시원시원해 보이는 느낌은 있어.
트여 있어서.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내가 넘길까?
오빠는 어떤 게 좋은데?
어? 아까 전에 그거 민자로 된 거.
깔끔한 거?
깔끔한 거?
응.
실크요?
네.
실크도 예쁘지.
그게 또
그래서 이게 우리가 웨딩홀이 좀 어둡다고 해서 무조건 화려한 걸 가져가실 필요는 없거든요.
음,
그래서 좀 이제 실크도 종류가 많이 다양하긴 한데, 미카도 실크 같은 경우는 어두운 곳에서는 이게 이제 포인트 조명을 받았을 때 그 진주 겉표면에 펄감이, 그렇지.
반짝반짝. 어.
응. 그래서 실크 중에서는 그게 그나마 이제 원단감이 좀 많이 화려한 거고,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입고 싶으신 느낌이 이제 이런 느낌.
뭐야 이거?
네네, 요런 비즈도 좀 파여 있는데 비즈를 좀 더 올려드리면 노출은 최소화해드릴 수 있어요.
네. 하고 이런 디테일 있는 거랑 그다음에 이렇게 깔끔한 느낌으로 여기서는 일체형은 그냥 한두 벌 정도 피팅을 하고, 하나는 그 실크 느낌으로 깔끔하게, 네, 미카도 실크 느낌으로, 네, 좀 퍼지는 걸로 해서 깔끔하게 보시고, 하나 정도는 저희가 그 top 드레스를 못 입어봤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미카도 실크로. 네.
그래서 top에다가, 네, 좀 변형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좀 다양하게 봤으면 좋겠어요.
아, top이요. 네.
보면 볼수록 선택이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많이 볼수록.
드레스 입어보고 오셨어요?
네.
네. <laughs> 처음에 많이 좀 어색하셨죠?
어색해가지고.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다양하게 이제 여러 느낌으로 입어보실 거예요. 드레스는 어떤 느낌이 좀 마음에 드셨어요? A라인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네, 마음에 드셨어요?
네, 저는 풍성한 거.
액세서리는 좀 바꿔가면서 진행해 드릴게요.
네.
이제 오늘은 이미지 투어라서요.
음.
가볍게 이렇게 느낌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해드릴게요.
디자인이 좀 세련되면서도 이미지하고도 잘 어울리시고 또 홀 조명을 이렇게 받으시면 반짝이는 느낌이 더 시너지가 더 커지실 거예요.
뭔가 더 맑아 보이는 느낌이에요.
잔잔한 비즈이기 때문에 투박하지 않아서 이미지 한번 입어보시고요.
이거 좋다.
첫 느낌 괜찮으세요?
네.
<laughs> 충분히 보시고요. 일단 비즈 소재랑 깨끗한 실크 소재랑 보시면서 소재 먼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다음은 깨끗한
약간 V네.
안 무거워요?
네, 비즈감이 잔잔해서 그렇게 크게 무겁지 않으실 거예요. 잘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실크 드레스 입어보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깔끔한 게 너무 예쁜데?
괜찮다.
이미지가 또렷하셔서 깨끗한 것도 참 페이스랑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비즈는 없지만 원단의 광택감이 워낙에 예쁜 또 미카도 실크 소재여서 어두운 데서도 예뻐요.
예뻐.
여기 이게 좋다. 이렇게 해서 한 겹 더 있는
이렇게 깨끗한 게 오히려 이미지가 또렷하신 분들한테 참 잘 어울리세요.
얼굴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시선이 맞아요.
이거 예쁘다.
여기가 생각보다 되게 예쁜데? 뒤에 리본 귀엽다 저거.
로맨틱하면서도 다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 원형 티아라도 참 잘 어울리시는 것
네.
네.
같아요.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좋다.
다음 느낌 그럼 top으로 조금 더 깔끔한 느낌 한번 내볼게요.
제가 원래 좀 심플한 걸 더 좋아해서.
근데 심플한 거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이것도 이목구비가 뚜렷하신 분들은 심플한 드레스도 되게 잘 어울려요.
네, 맞아요. 너무 또 디테일이 큼직큼직한 것보다는 저게 저는 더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튜브탑 드레스로 한번 입어보셨어요. 굉장히 좀 깔끔하면서도 비즈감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라인감도 예쁘시고 좀 맑게 반짝이는 느낌이라 청순한 또 느낌이 있는 드레스죠.
약간 성당 그런 느낌인데?
안에 베이스가 레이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여성스럽고 1번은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많이 드실 거고요.
다 잘 어울리네. 근데 뒷모습은 이게 제일 예쁘네.
되게 맑게 반짝이는 그런 또 느낌이 예쁘시고 넥선은 top이기 때문에 살짝 오프숄더 가지고 연출을 좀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또 다르네. 그러니까 아까 그거보다 더 우아해진 느낌이야. 더 얇아 보이는 느낌이야.
<laughs> 다음 디자인도 입어볼게요. 이것도 참 예쁘시네요.
나 아직 안 봤어.
<laughs> 굉장히 또 클래식하면서 화려한 느낌이 동시에 드는 드레스라서 시크하시는 분위기하고도 예쁘시고 이미지가 잘 맞으시네요.
아, 그죠.
<laughs>
이게 허리 엄청 잘 넣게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약간의 입체적인 디테일감이 있어서 훨씬 더 라인을 모아주는 그런 또 패턴이고.
이거 이쁘다.
이거 더 예쁜 것 같아요. 나는 지금 1, 2번 이렇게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얘를 보니까 1번보다는 얘가 더
네.
2번, 4번 중에서 좀
예쁘고
1번은 조금
그런 거다.
2번, 4번은 어려워.
뭔가 화려한데 로맨틱함이 있어서 더 예쁘세요.
그리고 엄청 화려할 것 같아요. 이 펄감이.
너무 예뻐요.
나는 등 이렇게 쭉쭉쭉 파여있는 게 좋더라고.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오늘은 이게 가장 좋으셨고 2번까지 같이 체크해 놓을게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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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번이 진짜 예술이었고 3번은 이것도 우아하고 좋았다? 이거 성당 느낌이라 그랬잖아.
나는 근데 이거는 top보다는 이렇게 이거 한 게 더 이뻤던 것 같아.
오프숄더한 게 좋았어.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얘는 클래식하면서
근데 약간 무거워 보이는 거 있기는 해. 근데 예쁘긴 예뻐.
예뻐. 생각보다 안 무거웠어, 얘는.
근데 많이 펑퍼짐했어. 2번이 이제 뚝 떨어지는 느낌?
1번은 그냥 무난무난했던 느낌인 것 같아.
이거는 모델이니까 오케이고, 제이한테는 얘 1번보다는
4번이 더 어울리지, 1번보다.
4번이 더 좋았어.
오기 전에 PPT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조금 취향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언제가 나을까요?
수목이 사실 촬영이 거의 없으니까 나가서 우리 확인해 볼게요.
네, 그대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짐 준비하시고 오시면 돼요.
어땠어요, 오빠?
재밌었습니다.
스튜디오에 예쁘실 만한 걸로 준비해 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잘 그려주셔가지고.
자, 이제 드레스 투어를 다 했는데 저희는
장다인 웨딩으로 골랐어요.
안녕.